10살짜리 아들이 보는 앞에서 키우던 강아지를 2층 창밖으로 내던진 부모의 영상이 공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13일 동물구조단체 사단법인 위액트는 지난 10일 오후 5시쯤 경기 김포의 한 빌라 2층 복도에서 찍힌 CCTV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부부와 아들로 보이는 아이, 그리고 작은 개 한 마리가 등장하는데요. 집안 물건들이 복도 곳곳 내동댕이 쳐져 있는 것으로 보아 부부싸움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때 물건을 던지던 여성이 화가 난 듯 갑자기 개 목덜미를 쥐고 거칠게 들어올리자 개를 휙 낚아챈 남성은 순식간에 창문 밖으로 던져버리는데요. 이 모습을 바로 옆에서 지켜본 아들은 부모가 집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다급히 1층으로 뛰어내려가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위액트 측은 사건에 대해 제보받고 즉시 현장으로 나가 개를 구조했다는데요. 견주는 안고 있던 개가 갑자기 팔을 밟고 뛰어내렸다며 동물학대가 아니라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위액트는 6시간 동안 견주를 설득한 끝에 고소고발을 진행하지 않는 조건으로 개 소유권을 넘겨받았다는데요. 다행히 창문 밖으로 던져진 개는 가까스로 목숨을 구했지만 다리뼈가 두 동강 나는 큰 부상을 당해 현재 치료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위액트는 해당 가정에는 이 강아지만을 의지하고 지낸 10살 아이가 있다며 이 아이에게도 필요한 도움이 닿을 수 있게 노력하고 있으며 오늘 구조된 개의 치료 과정과 소식을 아이에게 전달해주기로 했다고 전했는데요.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개한테 저러면 아이한테는 어떻게 할지, 아이도 너무 불쌍하다. 아이한텐 평생 트라우마가 될 것 같다. 왜 자기들끼리 싸운 것 가지고 화풀이냐. 너무 충격적인 영상이다 등의 충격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